안녕하세요. 다육이랑 식물이랑입니다. 여기는 인천 선녀와 나무꽃입니다. 창 아이들과 국민이들을 영상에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와, 이 아이 좀 보세요. 원종 라탐이래요. 자, 가격은 팔만 원이라고 합니다. 이거 좀 보세요. 와, 둥근 달 같아요. 잎장이 아주 도톰하고 이렇게 생겼어요. 자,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큰 사이즈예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카롤라 특대 팔만 원이에요. 자, 이렇게 오렌지빛으로 물이 들었습니다. 아주 잎장이 도톰해요. 사이즈 보겠습니다. 사이즈는 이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자, 이쪽에 자, 이 아이는 뭐죠? 원종 배션이에요. 이 아이는 십만 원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된 아이. 자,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사이즈예요. 자, 여기에 있는 이 아이는 이만 오천 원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멕시칸 클로. 자, 요런 아이예요. 멕시칸 로라 클론인가요? 가격은 육만 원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아주 빨갛게 자주빛으로 물이 들었고요. 자, 사이즈는 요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 요 속에도 이렇게 예쁘게 나오고 있네요. 여기에 있는 요 아이, 와, 고급진 아이죠. 요 아이 스텔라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잎장 끝이 이렇게 뾰족하고 아주 예뻐요. 꼭 연꽃 모양을 닮았는데요. 와, 이렇게 생겼어요. 자, 스텔라 이 아이는 십만 원입니다. 자, 사이즈는 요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 이쪽에 자, 이 아이는 누군가요? 샤, 샬롯. 자, 이 아이는 이만 원이라고 합니다. 잎장이 아주 도톰하고요. 너무 건강하게 생긴 이 아이. 자, 사이즈는 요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 십이 센티미터 되는 사이즈입니다. 자, 이쪽에 있는 이 아이 정말 예쁜데요. 이 아이 환엽, 이 아이 이름이 뭐죠? 환엽 레드 뭐죠? <laughs> 이렇게 생겼어요. 정말 예쁜데요. 이렇게 와, 하트 모양처럼 생겼는데요. 오, 이렇게 예뻐요. 사이즈는 이렇게 팔 센티미터 되는 사이즈입니다.
자, 이 아이는 이만 원이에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십 센티미터 되는 사이즈예요. 여기에 아, 아톰. 자, 이 아이는 십만 원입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주 연꽃 모양을 닮았는데요. 자, 예뻐요. 십 센티미터 되는 사이즈이고요. 제가 하트 모양을 하고 있어요. 이 아이가 이렇게 정말 예쁜 아이입니다. 이 아이. 자, 여기 있는 아이. 자, 샤프란 볼주. 이 아이는 삼만 원이라고 합니다. 색감이 이렇게 자주빛을 띠고 있어요. 아주 큰 아이. 자, 이 아이 사이즈. 자, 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만해요. 십삼 센티미터 되는 사이즈입니다. 아주 건강한 아이예요. 자, 지금 이렇게 다들 꽃대를 물고 있네요. 자, 이 아이는 젤리카시 오페아. 이 아이는 오만 원이라고 합니다. 와, 잎장 끝 좀 보세요. 이렇게 자주빛을 띠고 아주 예쁜데요. 이렇게 선명하고 건강한 아이. 자, 이 아이 사이즈도 한번 볼까요? 이렇게 되는 사이즈입니다. 자, 이렇게 샤넬 먼로. 자, 이 아이는 샤넬 먼로. 자, 만 원입니다. 이 아이. 와, 요 핑크색으로 이렇게 물든 아이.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이 아이 누군가 볼까요? 자, 제이드스타. 제이드스타 가격이 있네요. 이 아이는 십일만 원이라고 합니다. 와, 요 좀 보세요. 손톱 끝 좀 보세요. 요렇게 건강하고, 자, 잎장 하나 다치지 않은 아이예요. 이 아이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되는 사이즈입니다. 자, 요런 아이들도 있고요. 자, 요런 아이도 있습니다. 한 번씩 쭉 비춰드릴게요. 자, 요렇게 생겼어요. 미국 슈퍼클론. 이 아이는 삼만 원입니다. 자, 사이즈는 요 정도 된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환엽 에보니. 자, 요 아이 삼만 원이라고 합니다. 와, 요 아이는 만 원입니다. 마디바예요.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 와, 잎장이 아주 도톰하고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들었는데요. 자, 요 아이 만 원이라고 합니다. 요즘 요 마디바가 가격이 많이 올랐다고 들었어요. 그런데 요 아이 만 원에 자, 판매하시네요.
요 아이는 조금 큰 아이죠. 요 아이는 가격이 만 오천 원입니다. 자, 마디바가 가격이 올랐는데, 자, 오르지 않은 가격에 이렇게 판매하는 아이예요. 자, 요렇게 아주 건강하고, 어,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가는 아이인데 이 아이는 만 오천 원입니다. 자, 팔 센티미터 되는 아이예요. 자, 아주 건강한 아이입니다. 자, 만 오천 원이에요. 자, 이쪽에 있는 아이도 만 오천 원입니다.
자, 요 아이는 루밍입니다. 자, 세 포트 오천 원이에요. 요렇게 생겼어요. 자, 자주빛으로 이렇게 잎장 끝에 색감이 많이 물들었어요. 자, 빨간 포트에 있는 요 아이 세 포트 오천 원입니다. 자, 요 아이 꽃 예쁘게 피는 아이고요. 자, 꽃 핀 모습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꽃이 핍니다. 노란 꽃이. 지금 날씨가 많이 흐렸어요. 요 아이 해나면 활짝 피는데 날씨가 흐려서 요렇게 노란 꽃이 활짝 피지 못하고 있어요. 요렇게 예쁜 꽃이 피는 루밍입니다. 레스트 레인보우 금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두 개 오천 원에 드리는 웨스트 레인보우 색감 너무 예뻐요. 자, 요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두 포트 오천 원입니다. 요 흑장미 보여드릴게요. 요 흑장미, 요 얼굴 좀 보세요. 요게 몇 두죠? 와, 요거 좀 보세요. 와, 이 두, 삼 두, 사 두, 어머, 이게 몇 개죠? 오 두예요, 오 두. 자, 요게 있는 요 아이는 가격이 이만 오천 원이라고 합니다. 와, 얼굴 좀 보세요. 와, 이게 몇 두죠? 육 두입니다. 자, 요렇게 색감이 예쁘게 물든 아이. 자, 요런 아이가 이만 오천 원에 자, 판매하는 아이예요. 가격 아주 착하고요. 자, 요게 있는 아이, 요 아이. 자, 이만 원입니다. 자, 요 아이도 이만 원이에요.
와, 요 아이는 링기우스라는 아이입니다. 가격은 이만 원이라고 하네요. 자, 잎장 끝에 이렇게 프릴이 들어가 있는데요. 정말 예뻐요. 자, 보라빛이고요.
와, 이 아이는 아마빌레입니다. 아마빌레. 자, 가격은 육천 원이에요. 이렇게 생겼어요. 잎장이 아주 도톰하고, 자, 보라빛으로 물든 아이. 자, 요런 아이들 키우시면 아주 잘 자라는 그런 아이입니다. 아마빌레 육천 원입니다. 요 예쁜 아이 보여드릴게요. 자, 보라색으로 아주 예쁘게 물들었는데 이 아이 정말 예쁘죠? 아주 단단해요, 잎이. 자, 이 아이의 이름은 모스만 투스래요. 자, 가격은 이만 원인데요. 목대가 이렇게 생겼어요. 정말 예쁘죠? 요렇게 프릴이 요렇게 생겼는데 너무 예뻐요, 여기에. 자, 여기에 있는 이 아이도 가격은 똑같아요. 자, 이만 원입니다. 자, 이렇게 건강한 아이들이에요. 와, 이 부엉이 화분 정말 예쁜데요. 자, 색감은 요런 색도 있고 요런 색도 있어요. 자, 이 아이 새로 데리고 온 아이예요. 너무 귀엽죠? 이렇게 한 쌍 다육이 심어 놓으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자, 이 아이 사이즈 한번 볼까요? 와, 요런 사이즈입니다. 자, 높이 볼게요. 자, 십 센티미터 되는 아이예요. 자, 십일 센티미터 되고요. 자, 여기는 칠 센티미터 되는 사이즈입니다. 정말 예쁩니다, 이 아이. 이 아이 좀 보세요. 펜다 드럼 금이래요. 금 요렇게 예쁘네요. 요렇게 생겼어요. 자, 살구빛으로 요렇게 생겼는데요. 은은한 핑크빛을 띠면서 너무 예쁘죠. 자, 요 아이. 자, 요 아이도 삼만 원입니다. 자, 여기에 있는 요 아이는 자, 만 이천 원이네요. 자, 요게도 요 아이. 자, 만 이천 원. 자, 요런 아이들도 만 이천 원이라고 합니다. 자, 이름이 없어요, 요런 아이들은. 자, 여기에 있는 아이. 자, 이게 마케벨리안가요? 이 아이는 사만 원이라고 합니다. 자, 얼굴이 이렇게 자, 달렸어요. 자, 아가를 물고 있고요. 지금 이렇게 자, 큰 아이, 이 아이는 사만 원입니다. 자, 여기에 있는 이 아이. 자, 이 아이도 사만 원이에요. 자, 이렇게 살구빛으로 띄고 있는데요. 너무 예뻐요. 와, 이 아이 좀 보세요. 아주 핑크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었는데요. 이 아이는 자, 보여드릴게요. 살론 오천 원이래요. 어우, 너무 귀엽고 예쁘죠? 아주 핑크빛으로 물이 들었는데요. 너무 귀엽고 예뻐요. 자, 테메테르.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가격은 오천 원이라고 합니다. 자, 테메테르 가격은 오천 원이에요. 이렇게 있고요. 자, 원종 엘레강스. 자, 가격은 오천 원이에요. 이 아이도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사두의 얼굴을 하고 있는 이 아이. 자, 이 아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천 원입니다. 이 아이 라울입니다. 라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네 포트 하는 아이인데요. 요 밥 좀 보세요. 자, 요 속에서 아주 아가가 다글다글 나오는데요. 네 포트 오천 원 하는 아이가 이렇게 밥이 많고 풍성해요. 자, 하나 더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생겼어요. 자, 여기 좀 보세요. 이렇게 밥이 많고 자, 건강한 아이입니다. 네 포트 오천 원이에요. 라울입니다. 와, 이 아이는 금왕성입니다. 색감이 너무 선명하고 예쁘죠. 부용이보다는 더 이 아이가 아주 진하고 예뻐요. 자, 요런 아이도 네 포트 오천 원 하는 아이들이에요. 요렇게 아주 솜털이 뽀송뽀송 나는 아이입니다. 자, 네 포트 오천 원이에요. 여기 있는 요 아이들 살구미인이죠. 요렇게 생겼어요. 너무 귀여워요. 요 속에 하늘색인가요? 와, 너무 귀엽고 예쁩니다. 자, 요런 아이들은 세 포트 오천 원 하는 아이들이에요. 자주 가격 착하고 이렇게 예쁜 아이들 한 세 포트만 합식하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자, 요런 아이들이 세 포트 오천 원입니다. 자, 여기에 있는 요 예쁜 아이들 다 네 포트 오천 원 하는 아이들이에요. 색감이 아주 다양하고 또 다육이들도 다양하고 이렇게 많은 다육이들이 있는데요. 와, 여기서 골라가는 재미도 아주 쏠쏠해요. 요 아이들이 다 네 포트 오천 원 하는 아이들이에요. 자, 여기는 인천 선녀와 나무꽃에 네 포트 하는 아이들입니다. 자, 방울복랑 한번 보여드릴까요?
초코사탕 같아요. 이렇게 다글다글합니다. 자, 요런 아이들 두 포트만 합식해도 아주 귀엽고 예쁠 것 같아요. 자, 방울복랑입니다. 요런 아이들 나울도 다 네 포트 오천 원 하는 아이들이에요. 자, 요 아이 좀 보세요. 이렇게 건강해요. 자, 요런 아이들이 네 포트 오천 원 합니다. 자, 요 아이 좀 보세요. 요 아이의 이름이 뭐죠? 너무 예쁜데요? 자, 요쪽에 있는 아이. 자, 요 아이는, 요 아이가, 아우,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요 아이는 홍매화인가요? 와, 홍매화 잎같이 생겼는데 너무 예쁜데요? 요런 아이들도 다 네 포트 오천 원이에요. 자, 향이 나는 수자나에. 자, 요 아이는 육천 원이에요. 자, 노란 꽃이 핀 아이. 자, 이렇게 꽃이 예쁘게 폈습니다. 자, 요 아이는 향이 아주 진하게 나는 그런, 예, 수자나에입니다. 가격은 육천 원입니다. 여기에 있는 요 아이. 자, 꽃이 다 맺었어요. 자, 요런 아이들이 다 꽃이고요. 요런 아이들은 육천 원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